1번에서요. 지금 6차식이거든요. 전개하는 데서 나는 이거를 궁금해요. 얘 계수만. 1번을 전개하면은 되게 많이 나올 텐데 댕댕댕 나오는데 그 중에서 내가 궁금한 거는 뭐다? x가 2개 있고 y가 4개 있는 애들. 그러면은 앞에 하고 뒤에한테 적절하게 좀 배분을 해야 되는데 6개잖아. 그러니까 2승 4승 만들려면은 얘 2개 주고 얘 4개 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 오는 계수가 뭘까? 준아, 뭐가 오면 되죠? 네, 6C가 오면 되는 겁니다. 이거든 이거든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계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x제곱 y 4승은 나왔고요. 계수는 15에다가 3의 제곱 얼마다? 60, 아니, 60이 아니죠? 이게 135가 되겠습니다. 1번 답은. 자, 2번이요. 2번은 x제곱의 계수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적절하게 4개를 해줄 건데 앞에는 2x제곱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x분의 1이야. 근데 4개인데 적절하게 나눠주려면은 x제곱 만들려면은 찬아, 얘한테 몇 개 주고 얘한테 몇 개 줄까요? 얘한테 몇 개 주고 얘한테 몇 개 주면은 x제곱이 나올까요? 4개니까 4개를 나누셔야 돼요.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주면 될까요? 얘한테 4개 다 줘도 되나요? 안 돼요? 그럼 3개 한 개 되나요? 안 돼요? 그럼 2개 2개 되나요? 네, 그럼 2개 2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 2개 2개 가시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앞에는 계수가 뭐가 와야 될까요? 찬아.
40.
그렇죠. 4C 2가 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6이고요. 2의 제곱 4고요. 그래서 x의 4승이 나왔고 뒤에가 마이너스를 또 제곱하니까 플러스구나. x제곱분의 1. 부호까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x제곱이 됐고요. 그때의 계수는 24다 라고 구하면 되겠습니다. 부호까지 잘 보자.